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한국과 아랍에미레이트의 밀착이 눈에 띄게 강화되면서 제2의 중동 특수를 기대해 볼 만하다는 이야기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건설 분야를 중심으로 붐이 일어났던 것과는 다르게 최근엔 새로운 먹거리인 방산 분야를 중심으로 특수가 기대되고 있어 한층 더 분위기가 뜨거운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강원도 인제에서 UAE가 깜짝 등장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하는데 무슨 상황이 벌어진 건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이 지은 UAE 바라카 원전이 세계 원전 산업에 큰 의미와 메시지를 던졌다는 분석이 나와 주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앞서 2009년 UAE 원전 수출 계약을 따낸 지 12년 만인 재작년 바라카 1호기 상업운전 개시를 시작으로 내년 4호기까지 차례로 가동에 들어가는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OECD 원자력청 NEA의 윌리엄 맥우드 사무총장은 UAE 바라카 원전 프로젝트는 한국 원전의 경제성을 전 세계에 입증했다며 한국이 세계 원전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은 지난 30년 동안 신규 원전을 지은 적이 없다 보니 공급망과 시공능력 규제 등 난관에 부딪히고 있지만 한국은 적기에 원전을 제대로 건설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는 겁니다. 이렇듯 원전 분야에서 두터운 신뢰를 쌓은 한국은 이를 바탕으로 UAE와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구축하며 원자력 에너지 투자 방산 등 4대 핵심 분야에서 활발한 협력을 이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나 올해 초방한한 무함마드 빈 자이드 알나얀 UAE 대통령으로부터 300억 달러 약 37조 원의 통큰 투자를 이끌어내며 본격적인 비즈니스 레벨업에 돌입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이번에 UAE가 한국에 투자하기로 한 300억 달러는 UAE 역사상 단일 국가에 약속한 최대 규모로 한국에 엄청난 신뢰를 갖고 있다는 걸 방증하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한국 역시 제2의 도약을 위해 UAE를 필두로 중동시장에 나아가기 위해 본격적인 액션에 나서고 있는데요. 지난 2월에는 중동 최대 규모로 열린 UAE 아이덱스에 국내 29개 대기업 중소기업 방산업체들이 참여해 방산 세일즈 활동을 적극 펼쳤습니다. 아이덱스 전시회는 중동 지역 최대 국제무기박람회로 1993년 개막한 이래 2년마다 열리고 있는데 이번 행사에선 국내 기업들이 단독 부스를 차리고 저마다의 주력 상품을 내놓았습니다. 이렇듯 한국과 UAE는 경제는 물론 방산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협력을 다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런데 이번에 사상 처음으로 UAE 부대가 한국에 출연했다는 소식이 등장하면서 이런 분위기가 한층 더 고조됐습니다. 이달 7일부터 18일까지 강원도 인제 산속에 있는 육군과학화전투훈련단 KCTC에서는 UAE 전투부대 한 개 소대가 최초로 참가해 우리 육군과 열띤 연합훈련을 펼쳤는데요. UAE에 우리 아크부대가 파병돼 현지에서 양국군이 훈련한 적은 있지만 UAE군이 훈련 목적으로 입국해 우리 군과 손발을 맞춘 건 수교 이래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군에 따르면 약 20명 규모의 UAE 한 개 소대는 KCTC 훈련 첫날인 7일부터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UAE군은 여단 전투단에 편성돼 함께 훈련에 임했는데 훈련 중에는 우리 군 22사단 쌍호여단, 102 기갑여단, 3군단 특공수색팀과 호흡을 맞췄습니다. 육군은 하반기 한미연합연습인 을지프리덤실드의 일환으로 훈련을 실시했다며 특히 UAE군 소대가 최초로 참가해 훈련 의미를 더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훈련에서 우리 육군은 2,500여 명의 전투단을 꾸렸다고 하는데요. 실전성을 높이기 위해 전차, 장갑차, 자주포, 공격 기동헬기, 드론 및 무인기 등 전투장비 200여 대를 투입했으며 훈련 방식 또한 공격 방어작전 각각 무박 3일씩 강도 높게 진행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특히나 훈련에 앞서 UAE군은 4차례에 걸쳐 KCTC를 방문해 훈련을 참관하고 쌍호여단 장병들과 일주간 동화훈련을 통해 우리 군의 작전 수행 절차 및 과학화 장비 기능을 숙달하며 사전 준비를 철저히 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훈련 기간 중에는 사이드 라시드 알셰히 UAE 지상군 사령관이 직접 방한해 육군 참모총장과 함께 훈련장을 찾아 장병들을 격려하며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앞서 한국과 UAE군은 지난 5일부터 11일까지 UAE 현지에서 아크부대와 UAE 지상군과 연합훈련을 진행하는 등 번갈아가며 훈련을 펼치면서 합을 미리 맞췄었는데요. UAE군의 경우 고도의 훈련을 우리 군과의 합동작전으로 진행하면서 많은 노하우를 보고 배우고 터득한 것으로 보입니다. UAE 하마드 압둘라 알자비 중위는 대한민국 육군의 과학화된 훈련 체계를 체험하고 한국군의 강인한 군인 정신과 전투기량을 확인할 수 있었다며 한국군과 UAE군이 함께 땀 흘리며 맺은 유대관계를 계속 강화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UAE군이 한국에서 훈련한 걸 두고 UAE가 UN 회원국은 아니지만 한반도 유사시 참전할 수 있을 정도의 군사협력국으로 발돋움하고 있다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UAE군은 아크부대를 통해 한국에게 군사력을 지원받던 레벨에서 자신들도 한국의 보탬이 될 수 있다는 스탠스 변화의 시작으로 보입니다. 바라크 원전 방산협력 등 UAE와 전략적 파트너십 관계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군사협력에서 상당한 발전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서 작년 초에는 UAE 방산업체 TTI와 국산 지대공미사일 천궁2 수출 계약을 맺으면서 실질적인 방산협력의 초석을 마련했는데요. 당시 총 계약 규모는 35억 달러, 4조 원이 넘으면서 국산 단일 무기 계약으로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었습니다. 이렇듯 UAE TTI사가 LIG넥스원 한화시스템 한화디펜스와 각각 계약을 체결함으로써 UAE는 한국을 넘어 첫 번째로 천궁2를 운용하는 국가가 됐습니다. 천궁은 노후 중거리 지대공미사일 호크를 대체하기 위해 한국이 개발한 중거리 지대공미사일로 당시 UAE는 이스라엘제 바락 요격미사일과 저울질한 결과 한국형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천궁2에 반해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이렇듯 천궁2를 도입하고 엄청난 만족감을 드러냈던 UAE는 그 이후 한국형 사드로 불리는 LSAM 미사일에도 급격한 관심을 보였는데요.
실제로 지난 2월 아랍 아부다비에서 열린 아이덱스 2023에서는 한화 3사 통합부스에 무함마드 빈 자이드 알 나얀 UAE 대통령이 직접 방문하는 일이 벌어졌었습니다. 한화 부스를 찾은 무함마드 대통령은 LSAM이 360도 방어가 가능한가, 어떤 규격의 미사일이 있는데 이를 잘 탐지할 수 있는가, 이를 수입할 때 규제 같은 것이 있는가 등 LSAM에 관해 끊임없는 질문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당시 자리에 있던 한화시스템 어성철 대표는 무함마드 대통령이 LSAM에 대해 관심을 급격히 보였다며 굉장히 디테일하게 공부를 한 티가 났고 LSAM 이해도도 상당히 높았다고 전했습니다. 한국형 사드로 불리는 LSAM은 지난 6월 표적탄 요격 시험에 성공하고 사상 처음으로 이 모습을 외부에 공개했는데요. LSAM을 두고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 중 핵심이라고 할 정도로 이날 공개된 고고도에서 적군의 탄도미사일을 정확하게 요격한 모습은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이날 시험은 서해 남부 무인도에서 북한 탄도미사일을 가정한 초음속 표적탄을 발사하고 이를 서해 중부 해상에서 발사한 LSAM이 교전 목표 지점에서 요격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당시 요격전은 열상 감지 장비 화면으로 실시간 생중계됐는데 표적탄과 요격탄은 각자 200km 떨어진 지점에서 발사돼 수분 만에 요격이 이루어져 완벽히 성공했습니다. 실제로 수직 발사대에 장착된 LSAM이 거대한 화염을 뿜어내며 솟구쳐 올랐고 초음속으로 비행하다가 요격탄의 1단과 2단 추진체가 순차 분리된 데 이어 3단 직격 비행체가 번쩍하더니 표적탄을 때리고 사라졌는데요. 이렇듯 요격에 성공하는 순간이 생생하게 영상으로 전달되면서 교전 종료라는 통제관의 방송으로 시험이 이내 마무리됐습니다. 사실 우리 군의 입장에서는 아직 개발 중인 LSAM을 대대적으로 공개하는 게 쉽지 않았던 상황인데 더군다나 UAE에서 엄청난 관심을 두고 있기에 부담스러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걱정과 달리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는데 특히나 UAE를 더욱더 놀랍게 한 건 LSAM이 타격한 지점이 표적탄의 탄두가 아니라 후미의 추진체라는 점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국과연 개발진은 탄두를 요격할 경우 파편이 수없이 흩뿌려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후미를 겨냥했다고 설명했는데요. 다시 말해서 이는 표적의 어느 부위를 맞출지까지도 선택할 수 있을 정도로 요격 체계의 정밀도가 우수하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LSAM 요격 시험이 완벽한 성공으로 마무리되자 UAE에서 적극적으로 밀어붙여 첫 한아랍 연합훈련까지 진행하게 된 겁니다. LSAM이 교전 고도에 들어오는 적의 탄도미사일을 다 맞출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곤 덩달아 마음이 들뜬 UAE가 우리에게 연합훈련을 제안해온 겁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천궁 블록3 개발 발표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UAE의 기대를 한껏 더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군 소식통에 따르면 LSAM 첫 요격 시험에 성공한 우리 군은 천궁 블록3 개발 사업에 본격적으로 나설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작년 1월 방사청은 천궁2보다 요격 속도가 향상된 개량형 천궁3의 개발을 시작하겠다는 방침과 함께 LSAM 블록2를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들 체계 개발을 완료해 3층 다층 방공체계를 구성한다는 큰 그림으로 방사청은 이런 다층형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가 늦어도 2030년대 초반엔 윤곽을 드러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런 소식은 앞서 천궁2를 도입한 UAE에게 엄청난 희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한국이 계획한 큰 그림대로 UAE도 따라가면 그 어느 누구도 뚫을 수 없는 막강한 방어체계가 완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 국방부가 제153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LSAM보다 3배의 요격 사거리가 증가한 LSAM2와 요격과 교전 능력이 향상된 천궁3 개발 사업을 확정하면서 이제 시간이 해결해 줄 일만 남았는데요. 이번에 국방부가 사업 추진 기본 전략안을 결정하면서 이르면 내년부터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해 천궁3는 2034년, LSAM2는 2035년이면 그 모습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한국의 미사일 위협에 대한 억제 능력 향상이 기대되는 건 물론 UAE에서 또 어떤 반가운 소식이 전해질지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